집에 가자, 리유야. 집이다. 아가랑 집에 왔어요. 짠! 리유랑 집에 있어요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, 귀여워. 아. <laughs> 눈을 들랑말랑 인상 쓰고 있어. 어떻게 인상 써서 못생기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귀여워. 아, 진짜 귀염 뽀짝하다. 팽아. 아가는 지금 범퍼 침대에서 자고 있습니다. 원래는 아가 침대를 여기서 재우려고 했었는데 여기서 도저히 잠을 안 자가지고 거실에 있는 이 범퍼 침대를 안방으로 가지고 와서 같이 자고 있어요. 여기가 이 공간이 제 자리입니다. 응? 팽아, 지금 리유 일 차 영유아 검진이랑 비씨지 예방접종 하러 왔어요. 지금 리유는 여기서 자고 있답니다. 웽! 지금 접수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행히 병원 오기 전에 모유수유를 하고 와가지고 애기가 잘 자는데 이따가 얼마나 울지 걱정돼요. 밤에도 아프지 말아야 될 텐데. 시계도 빼고 모자도 빼야지.
근데 머리를 안 치네? 요새 보면?
쳤어, 쳤어.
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 내가 백칠십팔로 나왔거든. 그럴 리가 없는데? 으, 아프겠다.
어, 이제 우리 주사 맞아야 된다. 아직까지는, 아직까지는 평온해.
맞았을 때 얼굴이 궁금해. 지금 불안해, 표정이.
한 방울만 떨어뜨릴게요. 여기 팔꿈치 잘 잡아주세요. 움직이지 않게.
아직 몰라?
어우, 갑자기 울었어.
안다. 알아, 알아.
자, 이제 도장 찍을 거야, 리우야. 좀 아파.
아이, 아파. 자, 거기 밑으로 한 개 더 갈게. 자, 이 상태로 이 잡아주세요.
아파.
너무 아팠어.
<laughs> 아파, 아파.
아유, 웬일이야 이게.
오메.
피도 나. 괜찮아요. 다 했어.
다 닦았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지금 리유는 여기서 자고 있고, 저는 리유 잘 시간에 얼른 젖병을 세척을 해서 열탕 소독을 해야 됩니다. 조리원에서부터 지금 거의 완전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데 사실 완모할 생각은 없었거든요. 뭐 요즘에 분유도 잘 나와 있고 저희 엄마가 모유가 전혀 안 나왔어가지고 유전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저도 한 방울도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젖 양이 많아가지고 조리원에 있는 엄마들 중에 가슴이 제일 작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완모를 하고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집에서, 집에 와가지고 잠도 잘 못 자고 너무 피곤하고 아, 애기도 잘 안 빨라 그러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. 그리고 맥주, 커피. 저는 애기 출산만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이스 바닐라 라떼 드링킹 하려고 했는데 또 모유수유의 벽, 벽이 있더라고요. 쉽지 않은 엄마 되는 길이다. 애기를 낳는다고 그게 다 끝나는 게 아니다. 짠! 이천이십사 년 리유야, 두 살 축하해. 두 살, 두 살. 오메, 오메. 오메, 오메. <laughs>
어디 있어?
리우도 밥 맛있게 먹었지? 밥 맛있게 먹었지? 엄마도 밥 맛있게 먹을게. 오빠 팬티 안 보이게 이렇게 머리만 살짝. <laughs> 오빠 사랑해. 오케이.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진짜 간을 하나도 안 했어.
잘했어요.
떡국에 불고기랑 먹으려고.
간 안 맞으면 고기를 거기다 넣어.
응. 이렇게?
음.
불고기 맛있다.
내가 간이 돼 있어서.
대박이다. 언제 이렇게 잘랐대?
자른 거야 금방 자르죠.
음. 버섯에 이 맛이 돌아왔어.
맛있어?
음.
그 전에 맛없다고 하죠.
음. 버섯 맛이 돌아왔다니까. 난 작년에 두 마리 토끼를 얻었지.
음.
음.
검은 토끼 회라고 해서 싸 했어.
왜?
서로 기도도 안 하더라.
<laughs> 난 당연히 알 줄 알았지.
난 당연히 까말 줄 알았어.
내 뱃속에서 나를 닮았으면 당연히 할 줄 알았지. 엄마가 기저귀 갈아줄게요. 쭈쭈쭈쭈쭈쭈쭈. 쭈쭈쭈쭈쭈쭈쭈. 엄마랑 기저귀 갈자. 우리 리우씨 얼마만큼 했을까? 아이, 조금밖에 안 했네. 엄마가 개운하게 기저귀 갈아줄게요. 리우가 기저귀 발진이 생겨가지고 소변 보더라도 좀 말려주고 손수건으로 톡톡톡 해주고 있습니다. 리우 얼굴 보여주자. 리우 바지 입어보자. 어, 리우 바지 입고 엄마랑 맘마 먹으러 가자. 다 했다, 다 했다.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아이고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아이고, 잘한다, 우리 리우. 아이고, 잘한다. 쭈쭈쭈쭈쭈쭈쭈쭈. 리우, 옳지? 옳지, 잘 먹네. 어, 좀 더 먹어야지. 맘마. 아이, 잘한다. 네 눈 떴구나. 네 눈 떴구나. 이게 누구야? 엄마야. 엄마가 맘마 주는 거야. 이리 보고 저리 보고. 좀 더 드셔주세요. 김리우 씨. 옳지?
옳지? 옳지, 잘한다. 마마 맛있어요. 우리 많이 먹고 많이 자자. 알았지? 쑥쑥 크자. 알았지? 어이, 잘 먹네. 우리 리우. 아이, 잘 먹네. 잘하고 있어. 한숨도 쉬고 숨도 쉬고. 엄마 기다려줄게. 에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빼면 안 돼. 옳지. 좀 더 먹어보자. 좀 더 먹어보자, 리우야. 응? 자면 안 돼. 좀 더 먹어주세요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 아이, 맛있다. 안 돼, 안 돼, 빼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. 이, 트름 할까, 그럼? 우리 트름 할까, 리우? 응? 리우, 트름 해볼까요? 리우, 아, 이쁘다. 리우, 리우예요. 김리우예요. 아이, 귀여워. 우리 리우, 아, 이쁘다. 트름하자. 응? 리우야. 리우. 자버리는 거야? 리우 떡실신이 돼버린 거야? 이 발가락. 리우 발가락이에요. 우리 리우는 밥만 먹으면 이렇게 떡실신이 됩니다요. 리우씨, 트름하고 자요. 김리우씨, 리우야, 우리 트름하고 좀 더 먹어볼까? 김리우, 음, 아이 맛있어. 아이 좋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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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엄마 귀찮게 하지 마. 그래도 트름은 하고 자야 돼.
뚜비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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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비뚜바.
하품한다.
간지럽힐 거야, 간지럽힐 거야, 간지럽힐 거야, 간지럽힐 거야.
간지러워 안 피는 거, 안 차는 거 같아.
방금 다리 올린 거 못 봤어?
<laughs>
간지럽힐 거야. 봐봐 다리. 간지럽힐 거야, 간지럽힐 거야.
에이, 아빠랑 놀아주기 힘들어.